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생명공학연구원 노화융합연구단 단장 권은수입니다. 저희 생명연은 이천팔 년부터 노화 전문 연구 조직을 운영해 왔고, 이천이십이 년에 국가과학기술연구회 산하의 노화융합연구단 사업을 현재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노화융합연구단에서는 개별 노인성 질환 혹은 개별 장기가 아니라 실제 생체 나이를 진단하고 치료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노화에 대한 연구가 중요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정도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아주 과거에는 사실 노화를 연구하는 분들이 안 계셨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전 세계 평균 수명이 뭐 삼십 대, 사십 대 밖에 되지 않으니까 사실 노화 자체를 연구할 뭐 이유가 없는 거죠. 근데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도 고령화가 많이 진행되어 있고, 특히 우리나라는 어, 이천이십사 년에 전체 인구의 오분의 일이 육십오 세 이상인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노화 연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화를 저희가 조절할 수가 없다면 사실 또 그냥, 어, 학문의 대상일 텐데, 최근 들어 노화 자체를 진단하고 노화를 되돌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연구 보고들이 어, 잇따르고 있고, 그에 따라 어, 해외에서는 여러 가지 항노화 기업들이 뭐 수조에 달하는 연구비를 어, 펀딩함에 따라 앞으로는 갈수록 노화 연구가 더 중요해질 거고, 거기에 발맞춰 저희도 어, 노화 연구를 어, 열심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노화 연구의 중요성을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가 와서 되게 좋고요. 어, 저는 이번 웨비나를 통해 실제 해외에서는 어떤 식으로 항노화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는지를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어, 거기에 발맞춰서 저희 노화융합연구단 더하기, 어, 국내에 있는, 어, 훌륭하신 노화 연구자들의 연구 내용들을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